지난 오월 대선에서 패배한 이후에 자유한국당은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그 결과 당직자 삼십여 명이 당을 떠났는데 살림살이가 어려워졌기 때문이라는 것이 당의 설명이었습니다. 그런데 JTBC 취재 결과 한국당이 삼백억 원대 빌딩을 매입해서 당사를 이전할 계획을 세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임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유한국당 당사가 이천칠 년부터 입주해 있는 여의도의 한 빌딩입니다. 원래는 일곱 개 층을 쓰던 걸 대선 이후 돈을 아끼기 위해 두 개 층 줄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임대료는 월 일억 원가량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임대료가 버겁다는 한국당이 최근 수백억 원대 당사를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이곳이 자유한국당이 매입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여의도의 한 건물입니다. 국회에서 오 분 거리로 십이 층짜리인데 무려 삼백억 원대에 달한다는 게 인근 중개업소의 설명입니다. 그럼 이 돈은 어떻게 마련하겠다는 것일까요? 한국당의 계산은 이렇습니다. 모 은행을 비롯해 이 건물에 입주해 있는 세입자들의 임대보증금의 합계만 백억 원 정도인데 여기에 당이 가진 돈 삼십억여 원을 보탠 뒤 나머지는 신용대출을 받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매달 나오는 이자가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선이어서 현재 나가는 돈보단 저렴하단 게 당직자들의 설명입니다. 결국 쪼그라든 당 살림 탓에 고육지책을 마련했단 건데 일각에선 전세를 끼고 집을 산 뒤 부동산 가격 추이를 지켜보는 갭투자 성격도 없지 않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갭투자를 할 경우에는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민주당도 지난 대선을 앞두고 백구십억 원대 건물을 대출과 임대료를 끼고 매입했습니다. 당시 한국당은 호화당사를 매입한다고 비판했지만 일 년도 안 돼 민주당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JTBC 임소라입니다.